근수축 운동 어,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D번 우리가 어, 보면은 B번, C번까지 썼죠? 이제 D번 근수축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신경을 받아서 운동신경이나 이런 것들을 움직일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좀 어, 메커니즘에 대해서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 첫 번째가 근육의 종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제가 실험실이라서 좀 시끄럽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큰 소리로 녹음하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근육의 종류예요. 어, 근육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가 수의근, 그리고 불수의근이 있어요. 수의근은 우리가 이제 이제 신경을 배울 건데, 일단은 중추신경에, 그러니까 뇌나 척수 같은 거죠. 얘네들이 이제 명령을 내려요. 명령을 내려서 이제 움직이는 거를 우리가 수의근이라 하고요. 불수의근은 중추신경이 아니라 이제 자율신경. 그러니까 어 얘는 이제 중추신경이라 돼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요 가운데 체성신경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운동신경. 그러니까 자율신경도 둘 다 뭐였습니까? 원심성 신경이었잖아요. 어디, 어디 있냐면 여기 보면 예, 원심성 신경이었잖아요. 그래서 원심성 신경 중에 어, 체성신경계를 이용하냐 또는 자율신경계를 이용하냐 이거예요. 자율신경. 자율신경은 자율신경이 이제 조절을 하는 건데, 얘는 이제 명령을 받진 않아요. 중요한 거는 이제 명령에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명령에서 움직이진 않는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얘기를 하면 어, 이 수의근의 이름을 우리가 골격근이라고 해요. 수의근은 일반적으로 골격근에 이루어졌어요. 골격근은 어, 가로무늬근이라 하고요. 가로무늬근이라 하고, 이 가로무늬는 어, 일반적으로 가로로 되어 있는 건 얘는 힘이 강해요. 그러니까 스트롱한 가, 스트롱한 어떠한 어, 그 근육을 우리가 이제 가로무늬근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불수의근에는 내장근이 있어요. 내장근. 그리고 심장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장근과 심장근을 구분하는 이유는 둘 다 불수의근인 건 맞던데, 어, 내장근은 민무늬근이에요. 그러니까 무늬가 없으면은 뭔가 힘이 약한 거예요. 민무늬근이고, 심장은 튼튼해야겠죠. 그래서 가로무늬근입니다. 그래서 어, 수의근은 골격근, 일반 불수의근은 내장근과 심장근인데, 가로무늬근이나 뭐 이런 걸로 얘기하면 달라진다. 그래서 민무늬는 무늬가 없기 때문에 조금 약한 약한 근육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배울 거는 결국에는 이 골격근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골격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어, 배울 거예요. 골격근은 당연히 이제 우리 몸을 움직이는 데 쓰이니까 당연히 이제 에이티피나 이런 걸 소모하겠죠. 맞죠? 어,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갈게요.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이 골격근이 이 골격근이 어, 뭘로 이루어져 있냐라고 하면 어, 근육, 섬유, 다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근육 섬유들이 다발 모여져 있다는 거죠. 어, 맞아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 근육 섬유 다발은 당연히 근육 섬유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근육 하나하나의 섬유를 우리가 근육 원섬유라고 합니다. 근육 원섬유. 그래서 근육 원섬유는 그 이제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액틴 필라멘트와 또와 myosin filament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액틴 필라멘트가 어 얘가 act, 그러니까 act라 생각하시면 돼요. 액트가 활동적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움직입니다. 얘가 움직이고, 그리고 얘는 어 고정되어 있어요. 고정. 딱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액틴 필라멘트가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얇아요. 씬하죠. 얘가 thick합니다. 그러니까 굵어요. 어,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근육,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이 근육 원섬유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아야 되는데, 어, 쌤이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잠시만요. 제가 쌤이 측정 중이라서 어, 뭘 돌려놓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제가 멈춰서 그림을 그리고 오겠습니다. 자, 쌤이 그렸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볼게요. 여기 가운데 여기 요 빨강색 칠해놓은 요 빨강색 요 칠해놓은 요거 있죠? 요거가 뭐냐면 뭐냐면 어 myosin입니다. 이게 이제 myosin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myosin이에요. Myosin. 어 그래서 요 myosin의 가운데 선을 우리가 M선이라고 해요. M선. 그 다음에 각각 부부 부위의 명칭이 있는데요. 그랬을 때 어, 이 myosin 길이를 의미하는 길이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누면 요게 myosin 길이죠.
마이오신의 실질적인 길이가 되는데, 이 마이오신의 길이를 우리가, 얘는 이제 필라멘트의 길이니까, 그러니까 교차, 우리가 생각할 게 교차하는 데 있죠. 이제 액틴 필라멘트가 움직이면서 이 부위랑 이 겹쳐진 이 부위는 길이가 줄어들 수 있는데, 특정 부분을. 근데 이 마이오신 길이 자체, 필라멘트, 액틴 필라멘트든 마이오신 필라멘트든 길이 자체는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마이오신 길이를 우리가, 얘가 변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필라멘트의 길이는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필라멘트의 어떠한 어, 겹친, 이제, 어, 이제 원섬유의 근육 원섬유의 부분이죠. 우리가 구분 짓는 부분은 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필라멘트 길이는 안, 그러니까 액틴 필라멘트는 마이오신 필라멘트는 길이 자체는 변하지 않아요. 걔가 이제 움직이면서 교차되고, 그러니까 중첩되고 이런 부분이 바뀌는 거지, 어떤 한 부위가 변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길이 자체가 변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 요걸 마이오신 길이라고 하고, 요걸 마이오신 길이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A대라고 합니다. A대. 그리고 마이오신은 두껍다 했으니까 여기를 뭐라고 해요? 약간 어둡다고 해서 암대라고 지칭을 해요. 마이오신 길이. 그러니까 마이오신이 있으면 암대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마이오신이 있으면 암대가 돼요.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이 마이오신만 겹쳐지지 않고 마이오신만 존재하는 부분, 어, 마이오신만 위치한 부분. 그러니까 겹침이 없는 거예요. 액, 이게 겹침이 없는 거예요. 겹침이 없는 거. 그러니까 요 검은색 요 라인 하나가 뭐냐면 요 길, 요 얇은 거 요거 하나가 뭐냐면 액틴이거든요. 액틴. 그래서 요거 하나가, 그러니까 얘, 얘가 마이오신이에요. 얘가, 얘가 마이오신. 했을 때 겹치지 않은 요 부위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H대라고 합니다. H대. 알겠죠? H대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 또 부분이 어, 구분해야 될 게 여기 있죠. 겹쳐진 부분. 여기도 구분을 해야 돼요. 이름이 있는 건 아닌데요. 어, 여기 어, 액틴하고 액틴하고 마이오신 있죠? 마이오신이 겹친 부위 있죠. 겹친 부분. 여기를 우리가 중첩 부분, 중첩이라고 해요. 중첩. 쌤이 이름을 지었어요. 중첩이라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이제 요렇게 우리가 어떻게만 볼 거냐면 이렇게 잘라서 볼 거고 이렇게 잘라서 볼 거예요. 뭐 이렇게 보, 보는 경우도 있고 다르게 보는 경우도 있는데 하여튼 하여튼 우리 이것만 딱 얘기한다 합시다. 그럼 여기 여기, 여기 부분에서 어, 뭘로 해야 되지? 어, 보라색으로 할까요? 여기 있죠? 여기 양쪽에 있는 부분 길이가 좀 다른데 어, 여기 그러니까 액틴만 존재하는 부분, 액틴만 있는 부분, 그러니까 겹침이 없는 거죠. 얘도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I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액틴만 있으면 밝아요. 그러니까 액틴만 있으면 밝거든요. 그러니까 myosin이 있으면 무조건 어두워요. 그래서 I대가 되면 우리가 이거를 명대라고 합니다. 얇기 때문에 밝다 이거죠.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어, 얘가 움직이면서 근육이 움직이는 원리를 우리가 어, 뭐라고 하냐면 어, 활주설이라고 합니다. 활주설. 활주설 뭐냐면 어, 활주설 중요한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필라멘트의 길이는 변하지 않아요. 그냥 그러니까 A대도 일정하고요. 그 다음에 어, 액틴 길이도 일정해요. 그러니까 중첩된 게 사실 양쪽에 다 있죠. 이것도 표시할게요. 액틴의 길이도 일정한데 이 액틴의 길이는 아이씨, 액틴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중첩 부분하고 플러스 I대를 합쳐놓으면 우리가 액틴 길이가 되죠. 그러니까 얘 길이 자체는 일정합니다, 항상. 어, 하지만 뭐 A대도 표현할 수 있죠. A대 어떻게 됩니까? 얘도 어, H대 플러스 중첩이라 볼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결국 어, 이 중첩되는 부분이나 뭐 중첩이 안 되는 부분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이제 액틴 필라멘트가 myosin을 움직이면서, 그러니까 미끄러져 들어간다고 해서 활주설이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어떤 원리냐? 얘가 자, 수축 시에 어떻게 냐 수축. 수축 시에는 어, 에이티피를 소모합니다. 우리가 이제 근육 운동을 할 때 힘을 빡 주고 있으면 수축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에이티피를 소모해요. 맞죠? 그래서 어, 액틴이 myosin과 많이 겹쳐지게 돼요. 액, 그러니까 갈고리를 걸듯이 우리가 그 암벽등반할 때 갈고리 걸잖아요. 그것처럼 액틴이 myosin을 딱 걸어요. 걸고 나서 땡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 액틴이 myosin과 많이 겹쳐지게 돼요.
줄어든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어, I대의 길이가 줄어요. 알죠? 그리고 어, 액틴과 이거 보라색으로 표시할게요. 어, 내가 보라색으로 해놨으니까. 어, 어, 액틴과 액틴 플러스 마이오신의 마이오신의 중첩 부분 있죠. 색깔 구분해놨으니까 중첩 부분이 늡니다. 늘고 그 다음에 당연히 많이 겹쳐질 거니까 H대 마이오신만 있는 H대의 길이, 뭐뭐만 있는 길이가 다 줄게 돼요. 길이가 줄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가 영 점 이 줄면 얘가 영 점 이 늘고요. 얘가 영 점 이 줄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거든요. 수축 시에는 결국 근육 근섬유의 길이가 줄게 돼요. 이해됐나요? 그러면 수축 시에 어떻게 되나 봅시다. 수축 시. 자, 수축 시에는 어, 반대겠죠? 그러니까 에이티피를 소모하진 않아요. 에이티피 소모는 하지 않아요. 그냥 갈고리를 풀거든요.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그래서 어, 액틴이 액틴이 어, 마이오신과, 그러니까 안 겹쳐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마이오신과 적게 겹쳐지겠죠. 적게. 그러면 이제 여기서 표현하면 당연히 이제 내려갈 거니까 I대의 길이가 어떻게 돼요? 요거를 그대로 갖고 와볼게요. 반대로 그대로 갖고 오면, 자, I대의 길이는 반대로 늘겠죠. 반대가 되니까. 그리고 겹쳐진 부위는 이제는 겹쳐지지 않을 거니까 내려갑니다. 그리고 I대의 길이, H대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당연히 겹쳐진 게 아니라 너무 많이 있는 길이가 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얘가 이제 늘고 영 점 이 늘고 영 점 이 줄고 영 점 이 늘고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렇게 되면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어, 근섬유의 길이가 늘어나게 되겠죠. 늘어나게 될 건데, 중요하게 이제 해석을 해야 될 거는 그거예요. 이제 이거를 결국에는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계산을 합니다, 여러분. 계산을 하는데, 자, 어떻게 계산하는지 봅시다.
쌤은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절반 나눠서 생각하면 돼요. 계산 문제는 문제가 나와 있으면 제가 설명을 해줄게요. 그러니까 절반만 이렇게 요렇게 우리가 절반만 가지고 와서 해석을 합시다. 절반에서. 그러니까 문제는 문제 나올 때 제가 같이 풀어드릴게요. 알겠죠? 풀이할 때 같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절반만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냐? 어, 이제 이분의 일 아이대가 아이대가 델타 X 줄면 마찬가지로 중첩이 이분의 일 중첩이 델타 X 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H대의 길이가 델타 X 감소하면서 결국에는 이분의 일 근섬유가 델타 X 어, 줄게 돼요. 이랬죠? 그래서 실제는 델타 X가 아니라 이 델타 X가 줄게 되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어떻게 문제를 주냐면 봐봐요. 여기의 길이를 기역, 니은 이렇게 디귿을 줘요. 그럼 디귿은 뭐예요? 이분의 일이 아니라 그냥 I 되죠. 그러니까 그걸 이분의 일 시켜서 해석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일시켜서 하면 됩니다. 얘도 절반을 해석하면 똑같이 돼요. 똑같이. 이거 똑같이 갖고 오면 되는데, 그러니까 짧아요. 이거는 이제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데 문제가 없어가지고 쌤이 문제가 있으면 다음에 설명을 같이 해주는 방식으로 갈게요. 어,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가 이분의 일 델타 X, I 대가 델타 X 늘면 얘는 대변 델타 X 줄고 이분의 일 H도 델타 X 줄어서 얘가 늘죠. 그래서 얘가 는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는데 계산 문제예요. 계산 문제. 그래서 이게 계산 문제가 하나 다음 주에 하나 우리가 하나 골라보고요. 교재에서 하나 골라보고 어, 쌤이랑 이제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어떻습니까? 괜찮죠? 어, 다음 주에 어, 하나 골라서 제가 여러분들 풀어줄 만한 문제 있으면 같이 풀도록 할게요. 기존에 있던 친구들도 복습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요게 십팔 번에서 요까지 복습을 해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두 개가 제일 어렵고 그 다음에는 호르몬과 이쪽은 쉽거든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